자, 지금은 4시 반입니다. 12시 반에 출항해서 4시간이 지났어요. 골방 같은 데서 잠을 푹 자고 일어나니까 이렇게 망망대해가 펼쳐집니다. 지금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지금 지도상으로 확인해 보니까 제주도와 여수 중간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장관이 펼쳐지는 모양새입니다. 자, 이제 노을이 다 졌고요. 오징어 등이 하나씩 켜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오징어 잡이를 시작하게 됩니다. 현재 시간 10시가 조금 지나는 시점입니다. 지금 한치가 조금씩 올라오다가 지금 잠잠해졌어요. 한 20분 전부터 올라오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김신 팀장이 뭐가 잡힌 것 같다고 지금 열심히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아직은 많이 막 올라오는 상황은 아니라서 지금 한 마리 한 마리가 굉장히 신기하고 귀한 상황입니다. 지금 45m 아니면 60m 이렇게 잡힌다고 선장님이 방송해 주셔서. 우와!
45!
김신 팀장이 45m에서 올라온 건가요?
45m 한치가 올라왔습니다.
와, 이거 한번 만져봐도 되나요?
예.
우와! 우와! <laughs> 우와, 엄청 미끄럽다.
45m 또 올라왔습니다.
우와. 저도 지금 45m로 맞춰놨는데 이게 꾹꾹 하면서 이게 이렇게 한 번씩 해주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꾹꾹 하면서 이게 올라온다고 합니다. 아, 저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한치를 어떻게 잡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 전문가. 자, 이렇게 머리와 껍질까지 분류하고 몸통만 남았습니다. 오.
어우, 꿈틀꿈틀거려 그냥 아주.
<laughs> 야, 진짜 맛있겠네요.
응?
야, 와. 김신 팀장님이 이렇게 야채랑 고추 이렇게 집에서 다 싸오고 즉석에서 회무침을 지금 해주고 계십니다. 야, 이 준비성 역시 해탄. 야, 저렇게 또 앞접시까지. 야, 역시 살아있는 인재입니다. 지금 배식을 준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와.
자, 이제 오징어가 8마리 딱, 한 12마리, 15마리가 돼야.
자, 지금부터 김신 팀장님의 먹방쇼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한번 드시는 거 한번 보여주시죠.
아,
야, 이 바닷가에서, 야, 맛이 어떠신가요? <laughs>
맛있어요.
야, 즉석 한치회. 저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